여러분들 혹시 3차 면접까지 갔는데 떨어졌어요? 근데 면접 떨어졌는데 대기번호 1번 뜬 거 그런 거 경험 혹시 있으신 분 계십니까? 아니, 저는 솔직히 수능만 그런 거 있는 줄 알았어요. 수능만 대기번호 딱 떠서, 아 근데 우리 공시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친구 과연 어땠을까요, 마음이요? 대기번호 1번이 1번 1번. 아니 1번이면 거의 붙는 거 아니에요? 자, 공부가 될까요? 공부 안 돼요. 근데 결국은 최종 안 됐어요. 자, 과연 그런 경우 어땠을까요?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당당히 붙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너무 애가 힘들어하니까. 자, 어떤 얘기했냐면 힘들면 놀아라. 단지 쌤이 이제 그래서 이제 주는 자료 주고 이거 다 풀고 오고 그다음에 다 풀면 우리 이제 해커스 강남 캠퍼스는 옆에 좋은 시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영화관도 있고. 영화 티켓 내가 사줄 테니까 가서 봐라. 보고 그다음에 다시 시작해라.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렇게 해라. 근데 이제 결국은 발표 나기 전까지 할 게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공부해서 그걸 완성해 왔길래 제가 티켓 사줬어요. 영화 보러 갔다 왔어요. 근데 최종 떨어졌어요. 근데 너무나 좋은 것은 그 다음에 추가 시험 때 너무 높은 성적으로 붙어서 지금 서울시 가서 있습니다. 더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. 그 친구 아주 붙었는데 다른 동료 친구 중에 하나는 계속 한 개로 떨어진 거예요. 한 개로. 계속했어요. 거의 한 3년 이상을 계속 떨어졌어요. 저는 솔직히 아, 얘가 연락도 없고 그래서 이제 거의 포기했구나. 아, 그렇잖아요. 동료들 다 붙었는데 자기는 한 개 차로 계속 떨어지니까 면접도 가본 적이 없는 거예요.
그렇죠.
아까 그 친구는 그나마 면접을 다 보고 떨어졌지. 그리고 이제 좌절의 늪에 빠졌었는데 대박입니다. 대박. 올해 저희 그 올해 19년도 국회직에 붙었어요. 아, 이게 국회직은 요즘에 최고 아닙니까? 최고, 최고, 최고.
그렇죠. 최고죠. 신의 직장이죠. 말 그대로.
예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랬어요. 모든 친구들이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일요일 다 친구들 와서 밥 사주면서 얘기하면서 하는 말이 끝에 붙었지만 대박 친 거예요. 대박. 여러분들 제 소신이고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. 공부 중에 있다, 합격 중에 있고요. 그 다음에 공부하고 있으면 다 합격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세요. 그 고민 시간을 공부하시면 다 붙어요. 뭘 고민합니까? 어차피 고민한다고 그래서 이 고민 해결해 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. 본인만이 하는 거예요. 본인만이.